지으시고 그 성막 안에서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성막이 아니지요. 온 우주에 충만하시고 어제도 계시고 오늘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말은 외형적인 모습을 본떴다는 말이 아니란 거예요. 이해되시죠? 만약 이것을 외형적인 의미로 오해하게 되었다면 하나님은 졸지에 사람과 같이 생긴 분이 되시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라고 하는 이 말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은 외형적인 유사성이 아니란 말이에요. 외형적으로 닮았다는 뜻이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사고, 생각, 그것을 반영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한번 따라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은 외형적인 유사성보다는 하나님의 성품과 사고를 반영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말은 사람의 원형이 바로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의 원형은 누구다?
하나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타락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우리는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사랑할 줄 알고 또 베풀 줄 아는 것이지요.